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플로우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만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안정적으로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죠. 이러한 차트에서는 하락을 할 수가 없고 반등이 나오면서 최소한 만 이천오백 원을 터치를 하기 위한 흐름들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장대 음봉으로 한번 조정이 나왔고 그 가격대들을 한 달 이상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하락보다는 어느 정도 반등의 타이밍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흐름만 보더라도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면서 쓰리 바닥을 찍고 방향성을 잡기 위한 흐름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던 구간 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를 했을 경우에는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이고, 월봉상 흐름으로 보셨을 때에도 이 가격대에서 만 원을 이탈을 하지 않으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을 경우 월봉상 오월선 만 오천 원 부근이 단기 최대 저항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흐름들은 언제든지 반등 타이밍이 나올 수가 있고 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를 하고 유지를 해주느냐 여부에 따라서 만 오천 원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플로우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상승 시 만 천오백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만 이천오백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만 원 이탈을 하더라도 유지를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플로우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